뭐예요, 위에서?
슥슥이 리커버리 도와주기.
아, 나와요 좀. 네, 이제 내일 저는 상하이로 넘어가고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또 개인전, 아, 정 개인전 대회를
슥슥이 개인전 화이팅!
고마워요. 네.
슥슥이
이 느낌은 아 뭐라고 해야 되지? 수능 보기 전하고 약간 비슷한 느낌 같아.
항상 똑같지.
이게 뭐 긴장감인지 설레임인지 약간 좀 다 공존하는 것 같아요. 막 마냥 싫지만은 않고 않은데 네, 맞아요, 맞아.
간질간질한 느낌.
간질간질한 느낌. 누가 좀 긁어줬으면 하는 느낌. 아!
안녕하세요. 아, 잠깐만, 아직 아직. 컷. 네, 어. 자, 아, 다시 다시 시작. <laughs> 네, 이제 엘엔 시점에서 이렇게 승종 선수, 어, 재근 선수의 대회를 이제 직관을 할 예정인데요. 최근에 이제 어, 이 대회를 임하는 각오에 대해서 인터뷰를 한 적 있죠. 네, 인터뷰 한번 보시죠.
안녕하세요. 엑스포디움 선수 김승종입니다. 이번 연도에 이제 세미파이널에서 아시아에서 칠 등이라는 기록을 했고 한국인들 중에서는 일 등 했습니다. 어, 샤먼에서 열리는 엑스포디움 챔피언십 대회에 참가를 했고, 그리고 또 이제 다음 주에 열리는 상하이에서 열리는 아시아 크로스핏 챔피언십에 참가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지금 가장 강력해 보이는 선수는 엔트헤인즈 선수입니다. 엔트헤인즈 선수를 이제 세미파이널에서 작년 그리고 이번 연도에서 만났었고, 상하이에서 열렸던 온라인 qualifier 대회에서도 일 대일로 맞붙은 적이 있고, 항상 엔트헤인즈 선수를 이제 대회에서 만나면은 이겨본 적은 없었습니다. 저는 이제 매번 대회를 할 때 뭐 이, 삼 등 하려고 훈련을 하진 않아요. 항상 이제 일 등을 목표로 운동을 하고 있고, 강력한 우승 후보 엔트헤인즈가 있지만 저는 반드시 이길 거고 항상 자신이 있고 준비돼 있습니다. 세계대회에 설 수 있는 선수로 성장할 테니 많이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상 김승종이었습니다.
네, 잘 봤습니다. 네, 승종 선수의 각오. 네, 에, 어떻게 뭐 이제 엔트를 이겨보겠다는 네, 허세 섞인 인터뷰였습니다. 네, 이제 상하이로 한번 바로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점프해. 하나, 둘, 셋.
네, 재근이 형이랑 이제 상해에 도착했습니다. 아, 엄청 큰 경기장 같네요. 운동장 전체를 지금 경기장으로 만들어놨네요. 이야, 와, 존나 덥다. 땡배치네요, 땡배 여기.
对，然后这边 check in 完了以后，你们就可以去那边。
여기도 이제 옷이랑 신발을 다 준다고 하네요. 네, 자, 여기는 이제 또 리복 신발을 주네요, 하나. 아, 谢谢. 자, 무슨 색인지 한번 볼게요. 어, 좋아, 좋아, 좋아.
选手比
네, 운동장 땡볕에서 지금 브리핑을 듣고 있습니다. WOD들을 되게 Games를 간소화해 놓은 것처럼 잘 해놨네요. 뭐 당연히 긴장도 되고 걱정도 되는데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와, 옷을 줬는데 옷 색깔 실화인가요? 내가 싫어하는 색만 모아놨. 어, 연분홍색.
미쳤다 이거 진짜.
그래도 뭐 감사히 잘 입겠습니다. 또 뭐 안에 있던데. 저 양말도 있고. 이건 또 파스.
어, 그것도 파스야.
야, 병 주고 약 주고.
네, 이제 대회 첫째 날 첫 번째 WOD를 하러 왔고, 첫 번째 WOD는 수영 WOD예요. 수영 WOD. 그래서 사 라운드를 하는 거고 십 칼 스키 오십 미터 swim 사 라운드 하고 이제 time cap이 팔 분인데 남은 시간 동안 스키를 타는 겁니다. 자신 있는 WOD기도 하고 해서 더 긴장이 되곤 하는데 어떤가요, 형 지금?
아무 생각이 없어.
재근이 형 지금 약간 고장 났습니다. <laughs> 어. How are you, buddy? <laughs>
How are you?
So it, like it's two person each lane?
Yeah. Yeah.
Oh, fuck. <laughs> 이 한 lane에 두 명이서 수영을 한다네요. 고졌네. 이거 부딪힐 것 같은데.
I know you're hungry for a dream, something that is more than it seems. And I've been through the same old schemes, but I'm sorry I can't set you free. 'Cause I'm another disillusioned twenty-something girl, and I can't promise to behave like I had never been hurt. And you're another twenty-something and still trying hard, but I can't promise I won't break you apart. I know you're looking for the blue in my eyes, for something innocent, pretty and nice. Why are you acting so surprised when you can't find the blue in my eyes?
네, 첫 번째 이벤트, 수영 이벤트가 끝났고 엔트랑 저랑 이제 나란히 같은 라인에서 해가지고 제가 엔트를 계속 쫓아갔는데 마지막에 이 칼로리, 이 칼로리 차이로 졌네요. 그 엔트 옆에 있던 이제 왕지엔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수영 선출이라서 우리가 삼 라운드 끝났을 때 걔는 이미 끝나고 이제 스키 타고 있더라고. 그런 애들은 그냥 과감하게 놓아주고 저는 엔트 잡는 걸 좀 욕심을 내서 아무래도 조금은 괜찮은 성적을 받지 않았나 싶네요. 근데 귀에 물이 들어와서 안 빠져요. 와, 배달시켰는데 호텔에서 로봇이 배달해주네. 와.
<laughs> 아, 수영 WOD 할 때 언제가 제일 힘들었어요?
딱 삼 라운드 들어갈 때.
삼 라운드 들어갈 때?
숨이 딱 막히더라고요.
음, 하긴 이게 수영을 하면 숨 쉬는 게 부자연스러워지니까 사 라운드 시작할 때도 제가 몇 라운드 하고 있는지를 잘 모르, 모르겠더라고요. 진짜 대회할 때는 그 라운드도 못 세요, 본인이. 아무튼 이제 다음 경기까지 저희가 두 시 반이에요. 시간이 많이 남아서 밥 먹고 그냥 편하게 쉬다가 또 가보겠습니다.
네, 이제 또 두 번째 이벤트를 하러 왔고, 자, 일단 여기는 옆에가 운동장이 경기장이고 지금 여기 보조 경기장 같은데 전체를 다 웜업장으로 쓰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여기 제이케이 선수 지금 고장난 거 보이시죠? 긴장해가지고 지금 제이케이 선수 긴장하셨나요?
엄청 긴장되네.
마치 죄수 같은데 지금?
꺼내줘 나 좀 여기서.
한번 보여주시죠. 그래도 한번 그 시청자들을 위해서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 건지 WOD가 시작 전에.
이 샌드백을 백육십 미터를 옮겨야 되는데 무거워요.
어.
팔십 킬로그램.
이렇게 백육십 미터. 그리고
이거를 백육십 미터 올리, 옮기고
어.
저 지금 이건 좀 낮은데 로프를 일곱 번을 일곱 번 타고 그 다음에 천육백 미터 달리기를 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많이도 뛰네요 아주.
다시 또 일곱 번 로프 타고 이제 이 샌드백을 또 나르는 거죠.
아이고. 아주 수고가 많으십니다. 저는 아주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촬영을 해야 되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네.
아, 여기서 운동 좀 해요 여기.
화이팅!
아, 예.
자, 이제 뒤쪽에 보면은 어, 선수 입장하고 있습니다. 어, 김승종 선수 과연 어떻게 해줄지 보겠습니다. 여기, 여기 승종이 이제 승종이 합니다. 네, 김승종 선수 갑니다.
My eyes, it's like a universal law. Every time we're ready to fall, nobody seems to wait at the door.
오케이, 승종아 가자. 네, 승종 선수
But don't blame me, 'cause it's not my fault.
rope climb 첫 번째.
'Cause I'm another disillusioned twenty-something girl, and I can't promise to behave like I had never been hurt. And you're another twenty-something and still trying hard, but I can't promise I won't break you apart.
김승종 화이팅!
I know you're looking for the blue in my eyes, for something innocent, pretty and nice.
승종아! 엔트 선수 지금 들어왔고요.
Why are you acting so surprised when you can't find the blue in my eyes?
선수가 로프를 빨리 끝내고 샌드백 carry를 빨리 이제 스프린트 할 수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예. 아이고. 와. 승종이도 가자. 아, 보는 제가 다 힘듭니다 지금. 진짜 마지막에 마지막. 오케이, 뛰어 이 새끼야. Nice. 사실 기록 자체만 놓고 보면은 나쁘지 않은 기록이에요. 예. 이제 이렇게 오늘 이벤트 끝. 승종이.
두 번째 WOD를 마쳤고 제가 연습했던 것보다 더 잘했는데 저랑 같은 히트 뛰었던 애들 세 명이 또 저보다 잘해가지고 아, 사실 저는 되게 엔트만 되게 경쟁 상대로 생각했는데 중국 애들도 잘하는 애들 정말 많네요. 정말 피 튀기는 전쟁이고 엄청난 부담감과 압박 속에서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밌습니다. 이제 잘 회복해서 내일 또 경기를 해보겠습니다. 등수는 모르겠는데 사실 등수를 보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중간에 저는 그냥 제가 다음 거 할 거에만 집중을 하고 그래서 그렇게 하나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재근이 형은 밥 먹고 그냥 호텔에서 쭉 쉬고, 사실 시간이 아깝긴 한데 아깝긴 하지.
야, 대회 때 시간이 아까운 게 어딨냐.
그쵸.
그냥 어 대회에 집중해야지.
맞지, 맞지.
지금 뭐 정사 썩어 빠졌네 지금.
맞지. 맞지, 맞지.
맞지 맞지는 반말이.
또 오늘 잘 푹 쉬고 내일 거 준비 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